생명의 샘가에서 요한복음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22번째 주제로 요한복음 5장 14절에서 18절까지 예수를 박해하려는 자들이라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후에 하신 말씀을 듣고서 더욱 미워하고 죽이려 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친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과 동등하게 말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14절에서 16절까지는 자기를 고치신 이는 예수시라 라고 증언하는 이 병고침을 받은 환자의 이야기입니다. 38년 된 병자는 고침을 받은 후에 성전에 달려갔죠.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성전을 찾으며 그 뜰을 밟고 있다는 일이 얼마나 감격스러웠을 것입니까? 그의 손은 하늘을 향하여 높이 들렸을 것이며 그의 입술에서는 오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라는 찬양이 절로 나왔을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을 받은 사람은 주님의 성전을 찾게 될 것이며 찬양과 감사의 예배자가 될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성전을 하나님의 집, 기도하는 집이라 하셨죠. 고침을 받은 사람이 성전에서 자기의 저주스러운 병을 고쳐주신 분을 만났을 때의 감격은 어떠했겠습니까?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 감격을 일평생 잃어버릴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은 병 나은 사람에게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십니다. 죄를 지으면 과거의 질병보다 더 심한 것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죠.
모든 병이 죄의 형벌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의 범죄와 타락으로 찾아온 것이 병이고 죽음이라면 죄와 병은 분명 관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에도 지적을 했죠. 야고보 5장 15절 16절을 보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이들은 예수님의 즐거운 또한 행복한 증인이 됩니다. 안드레가 그랬고 나다나엘이 그랬습니다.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그랬죠. 고침을 받은 이 사람도 유대인들에게 찾아가서 자기를 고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은 그 병자를 고친 이가 예수인 것을 알게 되었고 안식일에 병든 자를 치료하는 일을 한다며 예수님을 정죄하고 비난을 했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의 시각에서 볼 때에 안식일에 병자를 치료하는 일은 자기들의 규범에 어긋나는 일이었기 때문이죠. 또한 자기들을 추종했던 백성들이 예수님을 더 인정하고 따르는 것을 아마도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 이제 17절에서 18절까지는 유대인들이 박해하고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일로 자기를 정죄하고 비난해 오자 그들을 향하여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이 말은 유대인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준 것 같습니다. 공관복음에 나오는 안식일 논쟁의 기록은 대개 두 가지 정도의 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행과 생명에 대한 사랑의 우월성.
그리고 구약적 계율을 넘어서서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논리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논리는 좀 더 다른 각도로 안식일의 문제를 다루는 듯합니다. 요한복음 서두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증언한 말씀 위에 내용을 펼쳐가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거침없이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했고 창조의 권한과 안식일의 권한이 자신에게도 있다는 의미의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놀랍고 저를 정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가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시함으로 신성을 모독했고 하나님이 6일간 창조일을 마치시고 제7일에 쉬신 안식일을 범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물이 창조되었다는 증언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하나님과 동일한 신적 권위를 가지고 계심을 당연히 말하고 있죠. 이와 같은 권위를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 하심으로 직접 언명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위한 것임을 알아야겠죠. 하나님은 6일간의 창조 이후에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모든 만물의 주권과 그 통치를 해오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렇게 표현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는 일은 당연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논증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역과 자신의 사역의 일체성을 말씀하심으로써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한 자이심을 드러내려고 하셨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극도의 흥분 상태에 이르렀죠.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심을 알지 못했던 당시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을 것이며, 그래서 그들은 더욱 예수님을 죽이려는 박해가 거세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제 정리하면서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성전에 달려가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구원받은 그 기쁨과 또한 감사가 예배로 표현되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우리 모두는 갖고 있는 것이며, 이 성전을 찾아가는 기쁨, 이 기쁨은 구약의 성도나 신약의 성도들이 한결같이 소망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멈춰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는 우리를 위하여 끊임없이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봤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끊임없이 일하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벅찬 한 걸음 한 걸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